과잉행동이 있고 충동이 있습니다. 다 에이디에이치디의 특징인데 이게 조금 달라요. 과잉행동이라고 하는 거는 그야말로 행동이 좀 과한 거죠. 예를 들면은 누구나 가만히 앉아있지는 않죠. 조금씩 움직일 수 있는데 이거를 많이 움직인다. 누구나 말을 조금씩 할 수 있는데 말을 너무 많이 한다. 이런 건 이제 과잉행동이라고 볼 수 있죠. 충동이라고 하는 거는
ADHD 아이의 특징은 무엇이고 구체적으로 무엇을 뜻하는 건가요?
우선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는 그 용어가 조금 어, 어려울 수 있는데 그게 어떤 약자냐 하면은 Attention Deficit Hyperactivity Disorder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Attention Deficit은 주의력이 부족한 거고요. Hyperactivity는 과잉행동, 충동까지 포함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뒤에 있는 D는 이제 disorder, 장애란 뜻인데 뭐 여담이지만 뒤에 있는 장애는 장애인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건 정신과에 붙는 진단명, disorder라고 해서 붙는 건데 어쨌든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주의력 결핍 그리고 과잉행동 충동이 있어서 일상생활, 특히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학습이라든가 친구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 또는 업무, 학습 이런 데 어려움을 겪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된 증상은 주의력이 부족하거나 또는 과잉행동, 충동이 있는 건데 이게 다 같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이것도 오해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굉장히 얌전한데 집중만 못하는 경우, 이거를 이제 에이디디라고 합니다. Attention Deficit Disorder인데 예전에는 이 부분을 따로 분류를 하다가 언젠가부터 에이디에이치디의 하위유형으로 같이 포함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ADHD 그러면은 우리 뭐 애들이 뭐 수업 시간에 뛰어다니고 밀치고 음식점에서 음식 뭐 들러 얻고 막 이런 걸 생각하시는데 굉장히 얌전한 주의력 우세형 에이디에이치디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좀 몇 가지 우리가 구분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면 과잉행동이 있고 충동이 있습니다. 예, 과잉행동, 충동 다 에이디에이치디의 특징인데 이게 조금 달라요. 과잉행동이라고 하는 거는 그야말로 행동이 좀 과한 거죠. 예를 들면은 누구나 가만히 앉아있지는 않죠. 조금씩 움직일 수 있는데 이거를 많이 움직인다. 이런 건 이제 과잉행동이라고 볼 수 있죠. 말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나 말을 조금씩 할 수 있는데 말을 너무 많이 한다. 이런 것도 과잉행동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어, 그래서 행동이 좀 과한 거 이런 거라면은 충동이라고 하는 거는 말하자면 생각 이전에 행동이 불쑥 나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친구랑 뭐 말다툼이 있는데 먼저 내 손이 불쑥 나가서 친구를 밀치거나 때렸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생각하기 전에 불쑥 그런 행동을 하고 또는 나쁜 말 하면 안 된다는 걸 알지만 불쑥 나쁜 말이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이제 충동에 가까운 충동성인 거고요. 그래서 과잉행동과 충동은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아, 그리고 집중을 못한다는 건 우리가 이제 한, 아, 알고 있지만 특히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쭉 가는 거 이런 부분들이 잘 안 되거든요. 그리고 외부의 어떤 자극에 쉽게 집중이 깨지고 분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누구나 있을 수는 있는데 이게 과해서 나의 일상생활, 학교생활, 친구관계에 어려움을 겪는다. 그러면 에이디에이치디를 꼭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ADHD 아이의 행동이 느린 이유는 무엇인가요?
행동이 느린 것 때문에 부모님들이 아주 속이 터져서 힘들다고 <laughs> 그런 호소를 많이 하세요. 예를 들면은 아침에 집에서 여덟 시 삼십 분이면 나가야 되는데 여덟 시 이십 분이 돼도 아이가 여전히 준비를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얼른 세수하라고 화장실로 밀어서 세수하고 있겠거니 하고 문을 열어보면은 가만히 거울을 보고 있어요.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시간 내에 해야 될 거를 잘 못하고 외출해야 되니까 빨리 준비해라, 세워라, 내워라 뒤로 밀어서 결국은 어, 약속 시간에 막 늦기도 하고 다 같이 식구들이 늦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과제를 하는데 이거 금방 앉아서 끝내면 삼십 분이면 끝날 거를 자꾸 뒤로 미루고 앉아서 하는데 삼십 분이면 할 거를 한 시간, 두 시간이 돼도 못 끝내고 행동이 느리거든요. 어떤 행동을 빨리 신속하게 하는 거, 그런 거를 담당하는 부분이 우리 뇌 전두엽입니다. 특히 전두엽 중에서도 전전두엽, prefrontal cortex라고 하는데 그 부분의 전전두엽 피질에서 어, 어떤 게 있냐면은 자기의 실행기능 또는 집행기능이라고도 합니다. 이 기능이 뭐냐면은 어떤 행동을 계획하고 개시, 진행, 종료, 평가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이 잘 돼야 행동이 소위 말하는 빠릿빠릿하고 빨리빨리 결, 이걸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아이들은 결국 이 전두엽, 전전두엽이 미숙하기 때문에 주의 집중이나 충동 조절, 과잉 행동을 조절하는 이런 게 안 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실행 기능, 집행 기능도 약하다 보니까 어떤 일을 신속하게 하는 게 늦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디에이치디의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집중을 못해서 뭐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다거나 뭐 과잉 행동 충동으로 친구관계 어려움을 겪는다거나 이런 것도 있는데, 시간 내에 과제를 못한다거나 학교에 자꾸 지각을 한다거나 다 같이 뭘 해야 되는데 이 아이 때문에 다 같이 지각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아주 그 ADHD 아동의 부모님들이 굉장히 이제 속이 터지고 힘들어하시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두엽이 개선이 되어야 주의 집중이나 충동 조절뿐만 아니라 이런 행동을 빨리 하는 이런 부분도 개선이 될 수가 있는데, 임상적으로 이 부분 개선되는 게 꽤 시간이 걸려요. 그래도 꾸준히 적절한 치료를 받고 이제 훈련을 하다 보면 이런 행동이 늦은 부분들도 충분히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ADHD 아동에 대한 일반적인 오해에는 무엇이 있나요?
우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ADHD 아동은 수업 시간에 뛰어다니고 친구를 밀치고 음식점에서 뭔가 뭐 잘못해서 엎지르고 이런 아이일 것이다, 금방 보면 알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굉장히 조용한 에이디에이치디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집에서 굉장히 과잉행동이나 충동이 두드러져서 부모님이 힘드신데 밖에 나가면 또 조용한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 특징이 뭐냐면은 좀 불안이 많아요. 불안이 많은 애들은 나가서 그런 행동을 했었을 때 혹시 지적받고 혼나는 거 아니야? 이런 것 때문에 나가서는 행동을 어떻게든 억제하는 경우도 있는데 집에서는 아주 이제 행동이 과해가지고 부모님들이 힘들어하시는 경우들이 많죠. 물론 학습 같은 건 좀 잘 안 되죠. 그래서 같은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더라도 양상이 어 좀 다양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그냥 전형적인 뭐 뛰어다니고 충동 있고 뭐 이런 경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집중을 잘 못한다거나 어, 아이가 왜 이러지? 이런 부분이 좀 의심되면 한번 전문기관을 찾아가서 진단을 받아보실 필요도 있어요. 어, 그 밖에 에이디에이치디에서 또 오해, 많은 오해를 하시는 게 부모님의 양육 때문이다, 이런 부분이에요. 이렇게 공공장소에서 아이들이 막 뛰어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야, 부모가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애가 저래, 어? 의자의자 오냐오냐해서 키우니까 그렇지. 아닙니다. 그 부모님들도 아이 충분히 혼내시고 충분히 행동 개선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아이가 타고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이제 오해죠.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는 공부를 못할 거야, 집중을 못하는데 어떻게 공부를 잘하겠어. 근데 놀랍게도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으면서도 공부를 아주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올해는 아니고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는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지만 머리가 좋은 아이들은 이게 학습 양이 많지 않고 깊이가 없으니까 그냥 쓱 보고서 시험을 아주 잘 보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좀 기복은 있을 수 있어요. 어떨 때는 시험을 좀 못 보는 경우도 있지만은 잘 볼 땐 정말 반에서 일 등을 하는 아이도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봤던 아이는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그때까지 항상 모든 과목을 백 점을 받은 애도 있었어요. 근데 어머님이 너무 수업 태도가 안 좋고 집에서도 이제 태도가 안 좋으니까 데리고 오셔서 컴퓨터 주의력 검사를 해봤는데 주의력이 매우 안 좋게 나왔더라고요. 그 아이는 굉장히 머리가 좋은 아이죠. 이런 아이들이 대부분 오 학년, 육 학년, 고학년으로 올라가거나 중학생이 되면은 성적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더 이상 좋은 머리로 그걸 버틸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학년 때까지는 공부를 잘하는 경우도 있더라. 그리고 머리가 나쁠 것이다, 에이디에이치디는 머리가 나쁠 거야, 이렇게 오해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지 않고요. 오히려 ADHD 영재도 있습니다. 아주 똑똑한데 집중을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게 머리의 좋고 나쁨이랑은 어, 관련이 없다. 그리고 ADHD 진단 기준에도 뭐 머리가 좋다 나쁘다 이런 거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이가 이렇게 문제 행동을 일으키지만 크면 나아질 거야, 저절로 나아지니까 그냥 그대로 두면 돼, 조금 기다리고 참고 기다려보자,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큰 문제 행동, 과잉 행동 이런 부분들은 크면서 물론 나아지죠. 수업 시간에 돌아다니는 애들이 초등학교 뭐 고학년 돼서 돌아다니고 이러진 않잖아요. 하지만 그 학년, 학년이 올라가서 아이가 문제 행동이 없어질 때쯤 되면 비슷한 또래 아이들은 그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주의력, 충동 조절을 유지하면서 과제를 하고 학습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또 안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크면 저절로 낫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언제든 의심이 되면 가서 검사를 해보셔야 되고요. 일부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로 갑니다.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는 뭐 봐서는 잘 모르실 수 있어요. 하지만 본인은 굉장히 힘들죠. 겉으로는 학-, 다른 사람들이 있으니까 자기 과잉행동 충동을 감추지만 실제로 업무가 주어지고 그걸 시간 내에 해야 되고 발표를 하고 실수 없이 해야 되는 이런 부분에서는 많은 지장을 겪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ADHD 아동이 이러이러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의심이 되면은 꼭 조기 진단, 조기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ADHD 아이를 키우고 있는 부모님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자녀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어, 있다 이런 진단을 받았을 때 부모님 마음이 정말 무너지세요. 그리고 설마 설마 했는데 역시 에이디에이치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어, 많은 어, 오해들이 있는데 그 중에 에이디에이치디는 우리 아이 뇌에 병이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 아이는 에이디에이치디라는 병에 걸려 있어. 우리 아이는 지금 뇌가 뭔가 문제가 있어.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에이디에이치디는 어, 사실 병이 아닙니다. 어, 어, 치료돼야 되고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데 왜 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게 원래 있었던 게 아닙니다. 이 집단 교육으로 이제 바뀌면서 그 집단 교육의 체제에 들어가서 적응하지 못한 애들이 생기죠. 그런 아이들을 뭔가 진단을 해야 되겠는데 어떤 진단을 할 것이냐, 이래서 학자들, 전문가들이 모여서 합의를 하는 거예요. 범주 진단을 하는데 이러이러한 항목, 뭐 예를 들면은 최신 버전에 따르면 이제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각각 아홉 항목이 있는데 그 중에 여섯 개 항목이 육 개월 이상 지속되면은 진단을 내리자, 이런 식으로 합의를 하는 건데 그 항목도 조금씩 바뀌어요. 음, 그리고 이게 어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의료보험이 이제 뭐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진단이 많이 되기도 하고 막 잘 안 되기도 하고 이렇게 들쑥날쑥하거든요. 그만큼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진단이 분명히 있긴 있어야 되겠지만 이게 우리 아이 뇌에 어떤 병이 있다 이런 거랑은 좀 다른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달리기를 너무 못해요. 반에서 꼴찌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 아이 다리에 병이 있는 건가요? 어, 그렇지 않죠. 주의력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친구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건데 그 주의력이 좋지 않다고 해서 우리 아이 뇌에 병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게 있는데 뭐냐면은 어, 어떤 아이, 어떤 사람은 주변에서 자기한테 기대하는 대로 그렇게 되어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우리 아이가 에이디에이치디라는 병이 있어, 우리 아이는 뇌에 장애가 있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은연중에 아이가 그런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를 항상 어, 긍정적으로 보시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어, 피겨스케이팅 김연아 선수가 역도를 하는 학교에 들어갔다. 그래서 역도 무조건 역도를 해야 돼요, 그 학교는. 그러면 역도를 체형상 그렇게 잘하긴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김연아 씨는 그 학교에 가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했을 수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정말 다른데 재능이 있는데 피겨스케이팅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지만 그 사람이 처한 환경에 따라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것처럼 이 아이는 다른 데 갔었으면 정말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데 하필이면 대한민국에서 이 집단교육 체제에 들어가가지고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획일화된 공장식 교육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 아이는 뇌에 병이 있어, 우리 아이는 장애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이를 어, 부정적으로 보시게 되면 아이가 그런 영향을 고스란히 받게 된다는 거예요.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아이들이 이 차적으로 겪는 문제가 사춘기가 됐었을 때 우울감, 불안감 이런 정서적인 문제를 많이 겪습니다. 왜냐하면 학교 갔었을 때 지적받고 친구들이랑 관계 안 좋고 시험 제대로 뜻대로 안 되니까 자꾸 우울해지는 거예요. 이럴 때 누군가 나를 긍정적으로 보고 지지해주고 격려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자존감을 보존한다거나 또는 나를 긍정적으로 보는 데 있어서 굉장한 도움이 되는데 그걸 누가 해줄 거냐는 거예요. 부모님도 힘드시고 속이 터지시지만 이제 그런 걸 해주셔야 되는 게 사실 부모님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 우리 아이가 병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좀 어려움이 있다, 어려움이 있으면 개선시켜주면 되죠. 병이 있으니까 치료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우리 아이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지면은 개선시켜준다, 향상시켜준다. 달리기가 느리면 다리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달리기 연습을 해가지고 달리기가 빨라지면 되죠. 예를 들어 ADHD 아동이 몽고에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몽고 그 넓은 평야에서 말 달리고 이러면은 뭐가 문제겠냐는 거죠. 오히려 얌전히 그 어, 자기 숙소에 있는 아이들보다 그 게르라고 하나요? <laughs> 그 커다란 그 천막에 있는 것보다 말 달리고 그냥 어, 뛰어다니고 하는 게 더 남자답고 건강하다고 칭찬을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아이가 어느 시대 어느 지역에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에이디에이치디가 되기도 하고 또는 씩씩하고 용감한 아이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아이를 긍정적으로 봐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강남역에서 이제 수인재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한의사입니다. 수인재 한의원 원장인데, 저희는 틱이랑 ADHD 두 가지 진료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진료도 과거 해보고 했는데, 아, 결국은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어떤 거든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두 가지 질환에만 집중해서 한 지 벌써 이십 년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일본 여행을 갔었는데, 일본을 가보면은 왜 몇 대째 내려오는 우동집, 과자집 이런 게 있잖아요. 아, 그런 것처럼 어떤 틱이나 에이디에이치디에 있어서도 그런 하나의 오랫동안 우동만 또는 오랫동안 스시만 해오는 그런 셰프처럼 그렇게 어떤 질환에만 집중해서 더 실력을 쌓아나가고 치료 효과를 높이는 게 전 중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가지 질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에이디에이치디라든가 또는 틱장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잘못 알려지는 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오해도 바로 잡고 또 정확한 또 좋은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유튜브를 어 저도 이제 운영하고 있는데, 하나는 틱장애 한의사, 하나는 ADHD 대표 채널이라는 어 채널입니다. 그래서 혹시 뭐 에이디에이치디라든가 틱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어 저희 채널에 오시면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는 수인재 두뇌과학이라고 하는 두뇌 훈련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특히나 이 에이디에이치디라든가 경계선지능, 발달장애 아동들을 보니까 이거는 두뇌 훈련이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뭐 강남역에 있긴 하지만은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다 오시긴 어려우니까 교통이 편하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지점을 두게 된 겁니다. 어, 현재는 분당이나 목동, 잠실 쪽에 지점이 있는데, 그런 지점에 방문하셔도 거기는 뭐 병원이 아니니까 무슨 약을 복용하고 하는 건 아니지만은 ADHD, 발달장애 또는 학습장애, 경계선지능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그런 훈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런 쪽에 궁금하신 분들은 수인재 두뇌과학을 검색하셔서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